안녕하세요. 선학암의 선학보살입니다. 어, 봄이 와서 예쁜 꽃들도 많이 팔고, 제가 모란시장에 모란 장날 그 앞에 바로 사무실이 있거든요. 저희 법당이. 그러다 보니 어, 간혹 모란 장애를 갈 때가 있는데 봄꽃이 너무 예쁘게 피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제 봄이 왔구나 그렇게 느껴지는 계절이 오고 있네요. 그러면 앞서 어, 태어난 시간에 대해서 쭉 말씀드렸고요. 이제 네 가지 남았네요. 신시, 유시, 술시, 해시. 그러면 그 네 가지 시를 가지고 태어나신 분들에 있어서 얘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물론 이거를 백 퍼센트 믿어라, 어, 나쁘다, 좋다, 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살면서 유념해서 아, 이것들은 한 번쯤은 생각해 보자 라고 참고하셔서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먼저 이제 신시, 십오 시부터 십칠 시라 하여 우리가 세 시부터 다섯 시 오후 시간대를 말하죠. 이 시간이 참 졸리기도 하고 그런 시간이에요. 그러나, 어, 원숭이는 울음소리가 가장 많이 나는 시간이라고 하네요. 신시생은 육신에 고독한 것이 흠이에요. 육신이라 하면 내 몸이 좀 고독하다는 거죠. 내가 혼자 살아가야 된다든지 뭐 아니면 여러 가지 친구라든지 뭐 이런 게 좀 적을 수도 있고, 아니면 형제가 적을 수도 있겠죠. 그런 분들이, 어, 신시생이라고 보고, 신시생은 재물운은 있어요. 재물운이 있기는 하나 그게 뭐 내 부모, 형제 이런 데서 도와주느냐, 그렇지는 않다라고 보여지네요. 어, 신시생은 부모가 좀 일찍 여의거나 아니면 부모를 일찍 여의지 않으면 객지에서 좀 떨어져서 살아야 되는 경우도 많고, 또 결혼을 하신다고 해도 배우자와 사별을 한다거니 아니면 이혼을 하신다거나 이런 경우가 많은 이들이 있다고 보네요. 그래서 그 배우자라든지 아니면 내 부모 형제 그런 게 약하다 보면 마음도 아프고 여러 가지로 많이 신경이 쓰이겠죠. 그러니, 음, 내가 사주가 그렇다고 해서 내가 이 시간에 태어났다고 해서 꼭 배우자와 이별을 하고 사별을 하는 건 아니고 서로 잘 챙기고 보듬고 가신다면, 어, 그것 또한도 전화위복이 될 수 있는 시간이라고 보여져요. 그리고 신시생은 두뇌는 굉장히 총명하고 또 재치가 넘쳐요. 그러지만 그 두뇌도 총명하고 재치가 넘치는 반면에 고집이 상당히 강해서 그로 인해서 장애가 많이 따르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니 내 총명한 두뇌와 뭐 재치를 가지고 잘 활용할 수 있도록 내가 고집을 내세울 걸 조금 누그러뜨린다면 좋다라고 보여져요.
여자 신시생 같은 경우는 남편궁이 우리가 소위 말하는 남편 자리가 좀 약하다라고 해요. 그게 뭐냐면 어 뭐 내가 결혼을 했어도 뭐 남편은 있으나 내가 남편 노라, 노릇을 하고 가장 노릇을 해야 된다거나 아니면 뭐 별거 아닌 문제들로 인해서 굉장히 살면서 우여곡절도 많고 어 심지어는 뭐 이혼을 하는 경우도 많이 있으니 요즘에는 뭐 결혼 늦게 한다고 그래서 그게 나쁜 게 아니잖아요. 다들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어느 정도 이루고 나서 그 다음에 내가 어 못 해본 게 뭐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는 걸 못 해봤다. 이럴 때 결혼을 하셔도 되리라 봅니다. 그러니 여자분들은 조금 결혼을 미루고 천천히 하시는 게 어떨지. 그러다 보면 나이가 차고 하다 보면 사람이 좀 누그러지고 어, 한 번 화낼 것도 참고 가는 나이가 되잖아요, 사람이. 그러니 여성분들은 조금 결혼을 미루시는 게, 늦추시는 게 좋다라고 보여지는 신시생입니다. 그리고 또 유시, 유시라 하면 저희가 십칠 시부터 십구 시까지를 얘기하는데, 그러니까 저녁 먹을 시간이겠죠. 유시는 어, 모이를 쪼던 닭들이 집으로 들어가는 시간이라고 해요. 유시생은 초년운이 좀 약해요. 그러다 보니 초년운이 약하다는 건 어릴 적 학업에 지장을 좀 받는 이가 많겠죠. 또 성장기에도 생활을 하면서 여러모로 어려운 고비가 많이 찾아오기도 해요. 그러나 이런 분들은 중년이 지나고 나면 그 어려움들을 겪고 딛고 일어서서 그걸 밑거름 삼아서 어, 생활의 안정적인 기반을 찾을 수 있고 또 명예도 따라온다라고 보여지네요. 그러나 내가 중년이 지나고 나면 뭐 이 고생들을 다 밑거름해서 명예를 얻으니 뭐 이대로 살아도 괜찮겠지? 그럼 안 돼요. 사람이 어, 내가 괜찮다라고 알고 있으나 허황된 뭐 일확천금을 얻을 것이다, 아니면 내 주변에서 누군가가 나를 굉장히 도와줄 것이다, 이런 생각은 버리시는 게 잘 맞다라고 봅니다. 그리고 이런 분들은 일생에 몇 번의 고비가 오고 그걸 지나야 기운이 와요. 그리고 또 사고 위험수가 많으신 분들 중에 하나가 유시생이에요. 그 몸에 흉이나 반점들이 있으신 분들이 있거든요. 그런데 그게 어, 내 몸의 흉이나 그 반점들이 내가 살면서 겪어야 될 고비나 이런 것들에 액땜을 할 수 있는 어, 징표라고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몸에 흉이 졌다 그래서 아, 이거 굉장히 나쁜데, 아니면 몸에 반점이 있는데 아, 이거 되게 보기 싫은데, 이렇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그게 나한테 복이 될 수 있는 복점이라고 생각하시고 복이 될 수 있는 흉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요즘 뭐 유명한 가수 중에도 보면 얼굴에 흉이 깊게 패여 있는데 지금 잘 되는 사람들도 많잖아요. 그러니 그 사람이 꼭 그 시간에 태어났다라고 그게 아니라 어, 그렇게 흉을 가리지 않고 나타낼 수 있는 것 또한 어, 괜찮은 거라고 보여져요.
그리고 이제는 술시. 술시는 우리가 십구 시부터 이십일 시까지를 표현하죠. 그러면 그게 저녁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. 저희는 제가 나이가 있다 보니 저희는 예전에는 아홉 시 뉴스라는 걸 했어요. 그 시간 되면 어, 어린이 여러분 잠자리에 들 시간입니다 할 정도로 예전에는 그 시간에 일찍 잠을 자는 시간이었죠. 그래서 그 시간은 술시는 개들이 집을 지키는 시간이라고 하네요. 술시생은 냉정한 면이 있어요. 그리고 또 논리적이고 이성적인 성품을 가지고 있어요. 그러나 금전운은 굉장히 좋아요. 하나 그 금전운이 좋다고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좋으냐, 그게 아니라 간간히 실패수가 보이는 띠들, 시간들 중에 하나니 항상 조심하세요. 내가 금전운이 많다고 그래서 내가 돈이 많다고 자랑하고, 아니면 내가 돈이 많으니 뭐 좀 놀아도 되지 않을까? 그럼 그게 결코 내 돈이 되지 않거든요. 노력을 하는 만큼 걷어들이는 시간이에요. 노력을 얼마만큼 했느냐, 이게 굉장히 중요하니 내가 돈이 있다 그래서 사치나 허영, 뭐 내가 누군가를 군림하겠다, 뭐 이런 마음들은 좀 접어두시고 겸손해지시면 술시생은 내가 노력한 만큼 걷어들일 수 있는 좋은 시간이라고 보여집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해시생. 이게 어, 해시는 하루의 마지막이라고 보여지죠. 저희가 이십일 시부터 이십삼 시라고 해서 어, 해시는 돼지가 단잠을 자는 시간이 이 시간이래요. 어, 근데 요즘에는 하도 일상생활들이 늦어지다 보니 이 시간에 단잠을 주무시는 분들은 없겠지만 그래도 예전에는 이 시간에 굉장히 단잠을 자는 시간이라고 했네요. 해시생은 굉장히 정직하고 남에게 베풀어주고 그런 걸 좋아하는 기질을 타고나신 태어, 타고 태어나신 분이라고 봐요. 해시생은 의식주 걱정은 모르고 여유로운 생활을 누릴 수 있는 운이에요. 그러나 의식주 생활을 여유롭게 누리다 보니 남을 등한시할 수도 있어요. 그런데 그건 조심하시고 사람들과의 관계나 뭐 육체적인 관계 뭐 이런 걸 떠나서 정신적으로 굉장히 피폐해질 수도 있고 정신적인 고통이 따를 수도 있고 하니 그런 거 굉장히 조심하시고 대인관계를 원만히 잘 할 수 있도록 시야를 좀 넓히시고 주변을 내가 태어난 걸 기질을 남에게 베풀어주는 기질이 있잖아요. 그런 기질들을 잘 활용하셔서 대인관계에 있어서 잘 보듬어주고 도닥여주고 남의 의견을 좀 잘 들어주고 하신다면 내가 가지고 태어난 의식주의 여유로움, 굉장히 큰 복 중에 하나잖아요. 그렇다면 의식주도 중요하지만 내가 사람을 많이 가지고 가는 것 또한 굉장한 복이라고 보여지니 옆에 사람을 좀 많이 챙겨서 가시는 그런 해시생이 되셨으면 하겠습니다.
지금까지 제가 열두 시간 뭐 우리 소위 말하는 띠처럼 나가는 자축인묘로 풀어드렸는데 음, 이게 다 맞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. 왜냐, 내가 태어난 연, 월, 일 이게 있잖아요. 그러면 그 흐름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. 거기에 시간을 조금 첨부한 거고, 그리고 내가 연, 월, 일, 시가 다 좋으나 내 부모 자리에서 내 부모나 어, 내 배우자나 이런 분들이 안 좋을 수도 있으니 내가 살면서 이 모든 걸 다 가지고 태어났다고 해도 조금 안 좋을 수도 있고 조금 좋을 수도 있고 하니 이건 본인의 것으로만 생각하시고, 내가 이 모든 좋은 걸 타고 태어났는데 왜 안 되지라고 할 때는 그건 분명히 이유는 있는 거예요. 그러니 어, 너무 좋게만 가신다라고 해서 자만하시지 말고, 너무 나쁘게만 가신다고 해서 낙담하지 마시고, 어, 나는 좋게 태어났어도 부모 자리가 좀 약할 수도 있고 배우자 자리가 좀 약할 수도 있으니 그걸 참고하셔서 잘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제 얘기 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모두 모두 행복한 날들이 계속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지금까지 선학암의 선학보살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